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전에 혹시 제 영상 중에 하승진이 과연 경차를 탈 수 있을까? 이 컨텐츠 기억하시나요? 이 컨텐츠 댓글 중에 스쿠터도 한번 타주세요, 스쿠터 탈 수 있는지 궁금해요 라는 댓글이 또 의외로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할 컨텐츠, 하승진은 과연 스쿠터를 탈 수 있을까? 오늘 저희가 준비한 스쿠터 총 3대를 준비했습니다. 제 옆에 있는 이 바이크, 대림에서 나온 코디라는 스쿠터고요. 무려 50cc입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이 바이크, 베스파라는 모델이고요. 125cc입니다. 이게 사실 저희 와이프가 타던 그 스쿠터예요. 근데 와이프가 제가 사줬는데 너무 안 타가지고 오토바이 센터에 팔아버렸어요. 어쨌든 그런 사연이 있는 또 스쿠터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이저라는 모델이고요. 빅스쿠터라는 그런 닉네임이 좀 있어요. 제가 와이프랑 연애를 할 때 처음에 탔던 스쿠터가 보이저 125였어요. 한번 일단 앉아볼게요. 어떤 느낌이 나는지. 제가 보이저에 앉으면 이런 느낌이거든요. 일반 체형의 분들이 여기 앉으시면 어떤 느낌이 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김 PD 일로 와봐. 키가 어떻게 되죠?
175에 64kg?
체중은?
오, 큰데요?
브레이크 잡고.
너무 넓은데?
너무 넓어? 아, 멀어? 아, 빅 스쿠터가 맞네. 내가 타니까 스몰 스쿠터였네. <laughs> 베스파! 아, 우리 와이프가 타던 스쿠터. 제가 앉으면 뭐 이런 느낌이 납니다. 그래도 뭐 나쁘지 않아요. 지금 보시면 windshield가 굉장히 높죠? 이렇게 큰 windshield를 놓고 타시면 얼굴에 주행풍이 전혀 안 오거든요. 근데 저는 공기 역학적으로 주행풍이 그대로 그냥 쌍판대기로 오는 그런 구조. 이것도 한번 저 김 PD가 한번 앉아봐요. 아, 요게 정상이구나. 어때, 마음에 들어? 한 대 사줘?
네.
<laughs> 농담 커팅하고 알아서. 그리고 이제 마지막 50cc 스쿠터도 한번 가져와서 앉아볼게요. 이건 뭐 그냥 들고 와도 돼. 워낙 가벼워서. 자, 너무나도 미안해진다. 그리고 일단 서스펜션이 쇼바가 느낌은 얘가 저보다 가벼울 것 같아요. 김 PD 한번 앉아봐요. 아, 너무 정상적이다. 야, legroom이 남네. 여유가 있네. 지금 요 비주얼이 정상인 거예요. 예. 이제 본격적으로 차례대로 한번 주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타볼 거 보이저 125cc를 먼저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속도가 나올 것인가? 자, 다시 한번 달려볼게요. 오르막이라 속도가 잘 안 나.
아, 일단 주행은 가능한데 이 상태로 타기에는 너무 창피한 것 같아. 일단 타고 왔는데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 legroom에 공간이 없어요. 자칫 핸들을 꺾어야 될 경우에는 무릎에 걸려서 핸들이 안 꺾어질 수도 있거든. 다리를 벌리고 가다가 목적지에 도착을 했는데 옆 차에 걸려서 한쪽 다리가 없을 수도 있어. 그래서 이거는 타면 안 되는 스쿠터예요. 옆에 거는 또 타보도록 할게요. 아, 나가는 거는 확실히 보이저보다는 좀 느리게 나가네. 아, 조금 나를 버거워하는 느낌이 드네. 제가 아까 여기 앉을 때부터 서스펜션이 그냥 확 주저앉는 걸 제가 느꼈거든요. 지금 60km 겨우 도달했어요. 속도가 안 나, 속도가. 이번엔 두 번째로 제가 베스파를 타고 왔는데 일단 느낌은 보이저랑 마찬가지로 굉장히 좀 불편했죠. 불편했는데 보이저 탈 때랑 많이 다른 점 중에 하나, 속도가 나질 않아. 맥시멈 스피드가 65km 정도밖에 안 나는 것 같아요. 보이저는 한 뭐 그래도 여유 있게 65km 정도 도달하는데 이거는 정말 쥐어짜니까 겨우겨우 65km 정도 도달하더라고요. 어쨌든 이것도 마찬가지로 정상적으로 주행을 하면 보이저보다 공간이 더 좁아요. 완전 진짜 잘못될 수가 있죠, 진짜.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50cc입니다. 주행이 될까 이게? 일단 앉아보니까 느낌은 와, 주행 가능할까? 아, 일단 오토바이가 너무 힘들어해. 엔진이 터지려고 그래. 코디한테 너무 미안해, 너무. 제가 체중이 150kg 정도 나가다 보니까 쇼바가 완전 주저앉았어요. 과속방지턱 같은 거 넘으면 그냥 그대로 그냥 바닥에 닿을 것 같아. 기계한테 미안하다는 느낌이 드는 건 태어나서 오늘이 처음이었던 거야. 네, 이제 마지막으로 50cc 스쿠터까지 타고 왔는데 50cc 스쿠터를 타면서 느낀 감정 한 가지가 있습니다. 이 스쿠터한테 너무 미안했어요. 살려달라고 계속 소리 지르는 게 들려서 최고 속도도 잘 안 나오고 이거는 뭐 legroom 자체도 너무 불편하고 뒤에 뭐 탈 자리도 없어요. 제 인생에는 이제 더 이상 못 탈 스쿠터 같습니다.
하승진은 과연 조그만 스쿠터를 탔을 때 어떤 그림이 그려질까가 궁금해서 해본 컨텐츠였는데, 제가 이 스쿠터를 타본 느낌은 확실히 신체적으로 너무 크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제가 조그만 스쿠터를 타기에는 한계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 말고도 2m가 넘으시는 분들 차 타고 다니세요 그냥. 그리고 오늘 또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승진이 형 이런 게 궁금해요. 댓글 달아주세요. 그럼 저희가 아이템 잘 짜가지고 또 한번 영상 재밌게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하승진이었습니다.